우리가 느끼는 고통의 핵심에 대해 연구하면서 찾아낸 가장 중요한 개념은 자기 조절이다. 자기 조절, 이 말은 정말 그럴듯하다. 심리치료를 통해 자기 자신에 대해 모든 것을 알고 이해한다고 해도 원하는 대로 자기를 조절할 수 없다면 아무것도 변하지 않을 것이다. 그렇다면 자기 조절은 무엇일까? 간단히 말하면 다음과 같은 능력들이다. 감정의 동요가 일어날 때 스스로 마음을 가라앉힐 수 있는 능력, 휴식을 취하고 긴장을 풀 수 있는 능력, 집중하고 집중력을 유지할 수 있는 능력, 충동을 느끼고 통제하고 필요에 따라 억누를 수 있는 능력, 좌절에 잘 대처할 수 있는 능력, 하고자 하는 말을 실현하고 목표를 추구할 수 있는 능력, 기쁨을 느끼고 세상을 알아가고자 하는 능력, 자극과 반응 사이에 휴지를 둘 수 있는 능력. 그렇다면 이 자기조절 능력이 어떻게 생겨나는지 조금 더 자세히 살펴보자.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 몸의 세계와 신경계의 세계 속으로 들어가 봐야 한다. 일상생활에서 우리가 하는 대부분의 활동은 뇌의 오래된 부위와 자율신경계의 조정을 받지만 내분비계의 조정을 받기도 한다. 이때 자율신경계는 깨어있는 상태와 이완되어 있는 상태에서 우리의 흥분을 조정하고 조율한다. 이것에 자율이라는 말이 붙는 이유는 우리의 의지와 관계없이 조절되기 때문이다. 자율신경계는 교감신경계와 부교감신경계로 다시 나눌 수 있다. 교감신경계는 흥분을 담당하고 부교감신경계는 이완과 안정을 담당한다. 교감신경 그리고 미주신경으로 대표되는 부교감신경은 사실상 모든 신체 기관을 조정하고 규제한다. 자율신경계의 모든 신경을 그려보면 거의 정확하게 우리 몸의 윤곽을 그려낼 수 있을 것이다.
대략 말하면 교감신경계와 부교감신경계는 서로를 제어하고 우리 몸의 활동과 휴식 주기를 조정하는 상대 선수라고 할 수 있다. 한쪽이 활성화되면 다른 한쪽은 비활성화된다. 우리의 건강과 안녕을 위해서는 둘 다 똑같이 중요하다. 적절하게 활성화된 교감신경은 다음과 같은 일을 담당한다. 기분 좋은 흥분, 호기심, 기쁨, 각성, 활동 전이. 상대편 선수인 부교감신경은 다음과 같은 일을 담당한다. 편안한 이완, 숙면, 명상을 통한 평온, 유대감. 건강한 자율신경계는 무엇보다 유연하게 반응한다. 상황에 따라 양쪽으로 왔다 갔다 움직이면서 몸이 적응하도록 만든다. 그런데 이렇게 진동폭을 왔다 갔다 할 수 있는 능력은 사람에 따라 매우 다르다. 이 폭을 스스로 조절하는 능력이 바로 자기조절 능력과 직결되는 것이다. 자율신경계의 진동폭을 쉽게 이해하기 위해 이것을 창문으로 비유해보자. 이 창문 안에서 흥분은 어떤 때는 약하게, 어떤 때는 강하게 진동하지만 그래도 일정한 틀 안에서 움직인다. 이를 감정 내성의 창문이라고 부른다. 감정 내성의 창문이 큰 사람들은 더 많은 감정을 스트레스를 받지 않고 받아들일 수 있다. 행복한 감정도 더 강하게 느낄 수 있고 슬픈 감정도 견뎌낼 수 있다. 그에 비해 감정 내성의 창문이 작은 사람들은 금방 한계에 다다른다. 사람이란 원래 이 창문 안에서 감정이 움직일 때 편한 법인데 이것이 금방 한계에 다다르면 그 안에 머무르기 위해 끊임없이 자기를 조절해야 한다. 가장 좋은 것은 언제나 자신의 욕망을 제대로 느끼고 몸과 감정을 잘 파악하는 것이다. 만약 이런 능력만 갖추고 있다면 감정 내성의 창문틀을 벗어나지 않을 수 있다.
어린 시절에 트라우마를 겪었다고 해서 그것이 바로 겉으로 드러나는 것은 아니다. 사실 이 글을 읽는 독자들도 정도의 차이가 있을 뿐이지 한두 가지의 트라우마는 안고 있을 것이다. 하지만 아무렇지도 않게 일상을 살아가고 있고 겉으로 보면 평온해 보일 것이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트라우마 경험을 한 이후에도 특별히 외상 후 스트레스 징후를 보이지 않으며 너무 미미해서 트라우마를 안고 있을 거라고는 상상조차 되지 않기도 하다. 나는 사람을 만날 때 다음과 같은 특징을 눈여겨본다. 이런 행동들을 잘 관찰하면 자기조절 능력이 어느 정도인지를 파악하는 데 도움이 된다. 일에 얼마나 많은 시간을 할애하는가? 얼마나 잘 집중할 수 있는가? 예를 들어 차분히 책을 읽거나 어떤 활동에 온전히 집중할 수 있는가? 평정심을 잘 유지하는가? 감정 기복이 심한 편이거나 분노 발작이 있는가? 얼마나 불안감이 많은가? 미래를 계획하고 지금 하는 일이 미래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 예측할 수 있는가? 얼마나 안절부절 못하고 얼마나 스트레스를 많이 받는가? 아무것도 하지 않고 그냥 가만히 있을 수 있는가? 아니면 항상 움직여야 하는 성격인가? 감정, 생각, 행동에 변덕이 심한가? 자신이 뭘 좋아하고 지금 뭐가 필요한지 잘 아는가? 다른 사람을 신뢰할 수 있는가? 다 내려놓고 쉴 수 있는 여유가 있는가? 진짜 친밀한 관계를 받아들일 수 있는가? 아니면 부담스러워하는가? 만약 감정 내성의 창문을 벗어나 아래쪽으로 진동폭이 움직이면 그것은 부교감 신경계의 과잉 활성 때문이라고 이건 역시 감정 조절 장애이다. 부교감 신경계가 정상적으로 작동할 때는 다음과 같은 신체 특징이 나타난다. 느리고 깊은 호흡, 느린 심장 박동, 낮은 혈압, 정상적인 피부색, 피부를 만지면 건조한 느낌, 낮은 근긴장도, 왕성한 소화력.
보통의 경우 이런 특징은 긍정적이고 편안하고 긴장을 이완할 수 있는 상태로 해석한다. 하지만 부교감 신경이 지속적으로 과활성화되면 긴장 이완은 탈진으로, 평온함은 우울감으로 돌변한다. 그렇게 되면 일상생활에 큰 변화를 초래할 수 있다. 나는 이와 관련하여 다음과 같은 질문을 하고 싶다. 어떤 단체나 조직에 소속감을 느낄 수 없는가? 생활에 활력을 느낄 수 없는가? 다른 사람과 같이 있을 때 마치 유리벽이 가로막고 있는 것처럼 외로운가? 우울증 경향이 있는가? 만성 피로를 느끼는가? 마비된 것 같은 느낌이 자주 드는가? 누군가가 과도하게 친밀하게 다가오면 경직되는가? 거절을 잘 못하고 자신만의 공간이 없다는 느낌이 드는가? 만약 이런 질문에 예라고 답하는 개수가 많다면 이것은 부교감 신경계의 과잉 반응으로 나타나는 증상이다. 휴가를 갔는데 갑자기 아프거나 주말만 되면 편두통에 시달리는 경우 등도 이 증상에 해당된다. 심한 경우에는 유기체의 기능이 떨어져서 죽기도 한다. 몹시 스트레스가 심하던 직장 생활을 마치고 은퇴했을 때 심장마비를 일으켜서 돌연사하는 경우가 바로 이런 케이스다. 많은 사람들이 자기 몸의 반응에 무디거나 기분 전환하는 방법을 잘 모른다. 대부분이 평일에는 감정 내성의 창문 위쪽 가장자리에서 살아가기 때문에 퇴근하고 나면 더는 다른 활동을 할 여력이 없다. 그래서 일상생활 중에도 때때로 기분 전환할 수 있는 활동을 만드는 게 중요하다. 단체 생활을 오래 하다가 다시 개인의 생활로 돌아와 적응하는 것이 얼마나 어려운지 겪어본 사람들은 잘 알 것이다. 또 오랫동안 쉬다가 갑자기 출근하게 되면 마치 구멍 속으로 추락하는 듯한 느낌 속에서 후유증을 겪기도 한다. 월요병도 그중 하나이다.
이런 현상은 특히 자기조절 능력이 발달되지 않은 사람의 경우에 심하다. 신경계가 적당히 진동하면서 주어진 상황에 유연하게 적응하면 좋겠지만 그렇지 못하고 과잉 흥분 상태거나 혹은 과잉 이완 상태이기 때문에 나타난다. 어린 시절에 트라우마를 겪은 사람들은 감성 내성의 창문 안에 머무는 것이 힘들다. 심지어는 이 안에 있는 것을 지루하다고 여기기도 한다. 신경계가 과도하게 활성화된 상태에 너무나 익숙해진 나머지 평온함을 지루함으로 해석하는 것이다. 이때의 뇌는 스트레스 호르몬과 아드레날린 분출로 만들어진 엔돌핀에 중독된 상태로 조용히 가만히 있는 것을 견디지 못한다. 사람들이 극적인 감정에 중독된다는 사실은 여러 연구를 통해 이미 입증되었다. 이런 표면적인 생동감에서 벗어나기 위해서는 시간과 인내가 필요한데 이것이 그 사람의 자아상이나 열정적인 성격으로 해석되기 때문에 변화는 쉽지 않다.